노바입니다. 진짜 일이군요. 확인했습니다. 이동 중. 알겠습니다. 앞쪽에 불건 보이시죠? 여기서 저격할 수 있다면 믿으시겠어요?
자, 시작이다. 정신 바짝 차려. 도시가 뭔가 더러운 수작을 부릴지도 몰라.
반드시 해내지요. 실행합니다. 끝난 일이군. 여긴 못 지나가요. 언덕 위에 있는 놈들 좀 처리해주세요.
자, 다들 들었지? 잘 됐군. 알겠습니다.
여기선 당신 도움이 필요하겠어, 노바.
문제 없어요. 반대편에 관문 제어기만 처리하면 됩니다. 확인했습니다. 이동 중. 보셨죠? 별거 아니에요. 자, 가시죠.
출동 준비 완료.
다시 말해주세요.
다음은 누구니?
시작합니다. 방금 뭐라고 하셨죠? 듣고 있습니다. 반드시 해내지요.
명령을 내리실 겁니까?
상황은? 실행합니다. 끝난 일이나 다름없습니다. 진짜 일이군요. 확인했습니다. 이동 중. 알겠습니다. 노바입니다. 진짜 일이군요. 잘 들립니다. 다시 말해주세요. 방금 뭐라고 하셨죠? 시작합니다. 조심하세요. 앞쪽에 공성전차가 있어요. 거리만 가까우면 제가 텔레파시로 조종사를 지배할 수 있습니다. 확인했습니다. 이동 중. 진짜 일이군요. 알겠습니다. 확인했습니다. 이동 중. 알겠습니다. 잘 들립니다.
알았다, 잘 됐.
노바입니다.
진짜 일. 잘 들립니다. 다시 말해주세요. 시작합니다. 악령이군요. 제가 처리하죠. 끝난 일이나 다름없습니다. 진짜 일이군요. 확인했습니다. 방금 뭐라고 하셨죠? 듣고 있습니다. 이동 중. 알겠습니다. 확인했습니다. 상황은? 이동 중. 알겠습니다. 공격 태세를 취합니다. 잘 들립니다.
당신이 날 배신할 줄이야. 정말 타락하고 말았군, 형제여.
잘하셨어요. 다음 목표는 테라진 탱크입니다. 착륙 지점을 확보해 놓을 테니 준비하세요. 진짜 일이군요.
진짜야. 내가 뭔가
전투를 시작합니다. 공격을 시작합니다. 이동 중. 알겠습니다. 잘 들립니다. 시작합니다. 반드시 해내죠. 실행합니다. 진짜 일이군요. 공격 태세를 취합니다. 확인했습니다. 착륙 지점 확보. 짐, 착륙하세요. 그리고 이 관문 좀 열어주세요. 시간이 많지 않습니다.
말해봐라. 간다. 간다니까. 공격! 괜찮군.
관문이 열렸군요. 자, 놀아볼까요?
명령 대기 중. 즉시 실행. 임무 확인.
중요한 일인가?
노바입니다. 잘 들립니다. 시작합니다.
왜? 뭐 필요한 거라도 있나?
명령을 수행합니다.
몸이 근질근질합니다. 밟아주마.
명령을 내리십시오.
하늘에서 죽음이.
못하는 게 없지.
뭘 날려버릴까요?
다시 말해주세요. 진짜 일이군요.
말해봐라. 누굴 처리해줄까? 물론이지. 괜찮군. 알아들었다. 오우, 예. 좋아.
이동합니다. 충성!
사신이 두렵지 않나?
확인했습니다. 이동 중. 알겠습니다. 공격을 시작합니다. 잘 들립니다. 시작합니다. 반드시 해내지요.
몸이 근질근질합니다. 밟아주마. 출동이다.
좋다.
출동 가능합니다.
말해봐라.
노바입니다. 진짜 일이군요. 실행합니다. 끝난 일이나 다름없습니다.
핵공격이 감지되었습니다.
진짜 일이군요.
선물을 주지, 레이나. 잽싸게 튀는 게 좋을걸.
다시 말해주세요. 알겠습니다. 확인했습니다. 이동 중. 잘 들립니다. 시작합니다. 반드시 해내지요. 알겠습니다. 잘 들립니다. 시작합니다.
시스템 이상 무.
알아들었다. 한번 해볼까? 시작해볼까?
뭘 날려버릴까요?
노바입니다. 실행합니다. 진짜 일이군요. 끝난 일이나 다름없습니다. 진짜 일이군요. 확인했습니다. 이동 중. 알겠습니다. 확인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출발! 불바다를 만들어주마.
다시 말해주세요. 잘 들립니다. 시작합니다.
장난 아닙니다.
반드시 해내죠. 격납고를 해킹하는 동안 엄호해주세요. 이제 조금만, 조금만 더. 됐다.
핵미사일이 준비되었습니다.
작전을 수행합니다.
노바입니다. 실행합니다.